성경 봉독하겠습니다. 신약성경 마가복음 8장 27절 말씀입니다. 27절 말씀부터 35절까지의 말씀입니다. 27절 말씀부터 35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십자가의 길, 이 제목으로 담임 목사님께서 말씀을 전해주시겠습니다.
성경 다음으로 기독교인들에게 사랑을 받고 가장 많이 읽혀진 책 가운데 하나가 토마스 아켐피스가 지은 그리스도를 본받아라는 책입니다. 이 책은 기독교 역사 속에서 많은 그리스도인들에게 영적인 감화와 감동을 주었습니다. 책의 제2장 내적 생활에 대한 충고, 제11장에 보면 오늘날도 많은 그리스도인들에게 도전을 주는 새로운 결단을 하게 하는 감동적인 글이 있습니다. 글의 제목은 십자가를 지려고 하는 사람이 거의 없음에 대하여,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오늘날 예수님을 사랑한다고 하면서 예수님의 천국을 탐하는 자는 많지만 십자가를 지려고 하는 사람은 거의 없다. 예수님의 위로를 소망하는 자는 많으나 예수와 함께 고난당하려고 하는 자는 거의 없다. 그분과 함께 만찬의 식탁에 나아가려고 하는 자는 많으나 그분과 함께 금식하려고 하는 자는 거의 없다. 누구나 다 그분과 더불어 기쁨을 누리고자 하나 그분을 위하여 또는 그분과 함께 고통을 참으려고 하는 자는 거의 없다. 떡을 나누어 주는 그분을 따르려고 하는 자는 많으나 그분의 고난의 잔을 마시려고 하는 자는 거의 없다. 그분의 기적을 숭배하는 자는 많지만 그분이 당한 따르려는 자는 거의 없다. 사랑하는 여러분, 과연 고난이 와도 그리스도를 따르시겠습니까? 내가 손해보고 핍박을 받고 그리스도 때문에 어려움을 당해도 그리스도를 따르겠습니까? 십자가를 져야 하고 내가 그 고난의 길을 걸어가야 함에도 불구하고 변함없이 한결같이 여러분 십자가를 지고 주님을 따르시겠습니까? 오늘의 말씀은 마가복음 8장입니다. 예수님께서 제자들과 함께 빌립보의 가이사랴 지방에 있는 여러 마을로 나아가셨습니다. 길을 가시던 도중에 제자들에게 질문하십니다. 사람들이 나를 누구라고 하느냐? 그때 제자들이 세례 요한이라고 합니다. 엘리야라고도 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선지자 중에 한 분이라고 말하는 사람도 있습니다. 그러자 예수님께서 또 물으셨어요. 그러면 너희는 나를 누구라 하느냐? 그때 베드로가 주님은 그리스도이십니다 대답을 합니다. 그러자 예수님께서는 이 일을 아무에게도 말하지 말라 엄중하게 경고하시면서 비로소 예수님 자신의 신분에 대해서, 예수님 자신의 미래에 대해서 말씀하십니다. 오늘의 말씀 마가복음 8장 31절입니다. 인자가 많은 고난을 받고 장로들과 대제사장들과 서기관들에게 버림을 받아 죽임을 당하고 사흘 만에 다시 살아나야 할 것을 비로소 가르치시되, 이렇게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인자가 많은 고난을 받는다, 인자라고 말씀하십니다. 예수님이 복음서에 보면 예수님 스스로를 인자라고 하고 부르신 표현이 아주 많이 있습니다. 인자라고 하는 것, 사람의 아들, Son of Man이 사람의 아들. 예수님께서 이 표현을 즐겨하신 이유는 몇 가지 뜻이 있습니다. 가장 중요한 것은 내가 하나님의 아들로서 인간의 몸을 입고 이 땅에 왔다. 나는 너희와 함께하는 사람이다. 예수님 자신이 인간의 몸을 입고 이 땅에 오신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성육신을 강조하신 표현입니다.
뿐만 아니라 너희가 기다리던 그 메시아가 바로 나다. 그래서 예수님은 예수님 자신이 메시아인 것을 강조하실 때에 인자라는 표현을 쓰셨어요. 그리고 내가 고난을 받고 죽임을 당한다. 여러분, 인간의 몸을 입으셨기 때문에 고난받고 죽임을 당합니다. 육체를 입은 인간만이 가능한 일이지요. 그래서 내가 메시아로 왔는데 너희를 위해서 고난을 당하고 내가 죽임을 당한다. 다시 말하면 십자가를 져야 할 것을 예수님이 강조하시기 위해서 예수님 자신을 인자라고 부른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것은 메시아적 인자 개념이에요. 인자가 많은 고난을 받고 장로들과 제사장들과 서기관들에게 버림받아 죽임을 당할 것이다. 예수님 자신의 죽음이 얼마나 처참할 것이라고 하는 것을 분명하게 말씀하셨습니다. 예수께서는 버림을 받으셨어요. 여러분, 우리가 사람들로부터 버림받는다고 하는 이 정신적인 아픔과 충격은 설명하기가 어렵습니다. 예수님께서 그 고난과 고통 속에 십자가에 달리실 때에 예수님께서 여러 말씀을 하셨어요. 그래서 십자가 위에서 일곱 마디 말씀을 하신 걸 우리가 잘 알아요. 그 가운데 예수님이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어찌하여 나를 버리셨나이까? 이렇게 예수님이 말씀하실 때에 이 말씀은 예수님의 고통이 얼마나 크고 예수님의 고독이 얼마나 크고 예수님의 절망이 얼마나 큰지 바닥까지 내려온 예수님의 그 심정을 이해할 수 있습니다. 이것이 십자가의 길입니다. 여러분, 예수님이 얼마나 고독하셨을까? 예수님이 버림받으심. 여러분, 십자가에 지시는 것도 하나님의 사랑 안에서 하나님의 버리심을 일순간 받으시는 거예요. 수많은 무리들이 예수님을 버리잖아요. 로마 당국이 예수님을 버립니다. 종교 지도자들이 예수를 버립니다. 여러분, 사랑하던 제자들마저도 베드로는 부인하고 가룟 유다는 배반하고 그리고 나머지 제자들도 같이 예수님 체포되실 때 다 예수 버리고 도망가 버렸어요. 거기서 오는 고독, 거기서 오는 절망, 거기서 오는 아픔, 바로 이것이 십자가의 길이에요. 예수님께서 조롱을 받으셨다. 여러분, 인격적인 모독이 얼마나 큰 고통일까요? 예수님이 인격적으로 정신적으로 예수님의 명예와 이름, 거기에 예수님은 모독을 당하신 거예요. 예수님의 얼굴에 침을 뱉습니다. 뺨을 때립니다. 왕이냐? 그러면 면류관 써야지. 가시관으로 만들어 씌웁니다. 내가 왕이냐? 그러면 붉은 옷 입어야지. 그래서 붉은 옷을 입혀줍니다.
네가 왕이냐? 경배받아야지 절을 합니다. 왕이면 홀 들고 있어야지 갈대를 손에 잡힙니다. 주었다가 또 뺏어가지고 예수를 때립니다. 그건 치욕과 인격적인 모독입니다. 그런데 본래 그러한 부끄러운 일을 당해야 될 사람은 부끄러운 짓을 한 사람이 사람들로부터 침뱉음을 당하고 모욕도 당하고 또 수치스러운 일도 당하겠지요. 자기가 한 행동 때문에. 그러나 예수님은 그렇지 않으셔요. 예수님은 죄가 없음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당할 모든 치욕과 수욕, 모든 수모와 욕을 예수님이 다 당하신 겁니다. 예수님 채찍에 맞으셨어요. 회초리로 때린 겁니까? 그 회초리는 납조각이 붙어있고 뼈조각이 붙어있어서 한 번 때려서 뛰면 살점이 쩍쩍 떨어지는 채찍입니다. 그리고 심하면 뼈도 부러지는 거예요. 어떤 죄수들은 채찍에 맞다가 죽기도 합니다. 그러니까 그 아픔이 얼마나 큰 것입니까? 내가 그렇게 맞아야 되는 걸 예수님 맞으신 거죠. 마침내 예수님 십자가에 달리셨어요. 우리가 십자가에 달리셨다 노래합니다. 또 그렇게 고백하고 기도합니다. 또 우리는 그렇게 알고 있습니다. 그러나 아는 것이 아니라 내 손에 아주 작은 가시 하나 박혀도 얼마나 힘들어요. 온몸이 아픈 것처럼 그저 집안을 다니면서 계속 아프다고 호소하는 사람이 있어요. 가시 하나. 그러나 양손에 못이 박히고 다리에 못이 박혔는데 예수님의 몸의 지탱이 그 박힌 못에 의해서 지탱이 되면 그 고통, 거기서의 피 흘리심, 그건 인간의 말로 상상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십자가 위에서 그냥 죽는 거예요. 죽을 때까지 죄인을 그대로 내버려 두는 것이 당시 십자가의 형벌입니다. 나의 죄 때문이지요. 나의 허물 때문이지요. 우리가 알고 있는 지식에 머무르면 안 됩니다. 이건 예수 그리스도의 이런 희생과 이런 죽음이 바로 나 자신을 위한 것이라고 하는 것을 정말 마음속 깊이 뼈저리게 느낄 수 있고 감사할 수 있어야 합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내가 버림을 받아 죽임을 당하게 되고 사흘 만에 다시 살아날 것이다 비로소 말씀하셨습니다. 여러분, 예수님께서 이 말씀을 하시니까 베드로가 여기 말씀에 항변했다. 그러니까 절대로 그럴 수 없다고 펄쩍펄쩍 뛰었다는 거예요. 그것만이 아니라 여기 항변이라고 하는 것은 무슨 말이냐? 예수님께 항의했다는 겁니다. 뭐 요즘 말로 대들은 거예요. 그리고 붙들었다고 그랬어요. 안 된다고 붙들잖아요. 우리가 붙들 때 붙들고 자기 쪽으로 당기거든요. 그 구체적인 뜻은 뭐냐면 베드로가 예수를 붙잡고 자기 쪽으로 끌어당기면서 이런 식의 표현인 겁니다. 예수님, 우리가 모든 걸 버리고 예수님을 따랐는데, 아니 이제 와서 예수님이 죽으신다고 하면 도대체 우리는 뭐가 되란 말입니까? 우린 도대체 주님 뭐예요? 이런 의미지요. 그러니까 베드로가 예수님을 그냥 붙잡고 안 놓겠다는 겁니다. 그럴 수 없다는 거예요. 펄쩍펄쩍 뛰는 겁니다. 여러분, 베드로가 예수를 사랑해서 그런 게 아니에요. 아니 지금 이렇게 돼서 자기들이 뭔가 그 인기 많으신 예수님 앞에 다 버리고 왔으니까 뭐 보상이 있어야 될 거 아니에요. 뭔가 얻는 게 있어야 되는데 예수님이 죽으신다고 하니까 이보다 더 낙담스러운 일이 어디 있겠어요. 그러니까 사실 이 베드로는 예수님을 따르기는 따르겠습니다. 그러나 보상을 기대한 거지요. 뭔가 대가가 있어야 돼요. 십자가는 지기 싫다는 겁니다. 예수님을 따라서 천국 가는 건 좋습니다. 그러나 그 가는 길에 십자가를 지는 일은 피하겠다는 거지요. 이게 베드로만 그럴까요? 오늘을 살고 있는 우리도 마찬가지지요. 우리도요, 가급적이면 십자가 지기 싫어요. 그리고 뭐 고난스러운 일, 고통 이런 거 좀 생각하기도 싫어요. 그래서 많은 그리스도인들이 편안하게 신앙생활 하려고 합니다. 이게 부담스러운 건 싫어하는 거예요. 안전거리를 두고 신앙생활해요. 내가 급할 때는 뭐 주님을 좀 의지하지만 좀 내가 편안할 때는 주님도 좀 멀리하고 안전거리. 자동차를 운전할 때 차와 차 사이에 안전거리가 있으면 그건 생명의 거리입니다. 그러나 예수를 따르는 사람들이 안전거리를 가지고 하면 그건 죽음의 거리라는 걸 알아야 돼요. 베드로가 예수님께서 체포되셔가지고 신문을 받기 위해서 제사장 집에 끌려갈 때에 일말의 양심의 가책은 느끼면서 예수를 따라갑니다. 그래서 구경하려고 따라가는데 성경에 보면 멀찍이 떨어졌다고 그랬어요. 안전거리를 둔 거죠. 여차하면 도망가고 뭐 좀 주님을 좀 궁금하기도 하고. 여러분, 신앙의 안전거리는 위험한 겁니다. 우리가 주님을 따르고자 할 때에 정말 내가 주님 곁에 서서 주님이 걸어가신 그 길을 가는 것이 제자의 길이지요. 이것이 바로 십자가의 길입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 오늘 말씀 마가복음 8장 33절에 보면 베드로가 붙잡고 항의하면서 잡아당기니까 예수님이 돌이키사 그랬어요. 돌아보시면서 길을 가시다가 돌아보시면서 제자들을 보시고 베드로를 꾸짖으셨다. 성경은 그렇게 기록되고 있어요. 왜 제자들을 보시고 베드로를 꾸짖으셨을까요? 그것은 제자들도 예수님이 꾸짖으신 겁니다.
베드로도 꾸짖으신 거예요. 왜냐하면 제자들도 말은 베드로가 안 됩니다, 항변하고 그럴 수 없다고 펄쩍펄쩍 뛰는데 제자들의 마음도 똑같다고 하는 것을 예수님이 알고 계셨습니다. 그래서 제자들을 보시고 그 말을 한 베드로를 꾸짖으신 겁니다. 그러니까 제자와 베드로를 향하여 똑같은 말씀을 예수님이 하신 겁니다. 사탄아, 내 뒤로 물러가라. 여러분, 예수님께서 강력하게 말씀하십니다. 사탄아, 내 뒤로 물러가라. 예수님께서 돌이키사 뒤를 돌아보시면서 제자를 보시고 베드로를 꾸짖되, 사탄아, 내 뒤로 물러가라. 네가 하나님의 일은 생각지 아니하고 도리어 사람의 일을 생각하는도다. 사탄아, 내 뒤로 물러가라. 베드로가 사탄이 아니지요. 베드로의 판단, 베드로의 태도가 사탄의 계략이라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단호하셨어요. 고난의 길, 십자가의 길, 힘들고 어렵지만 이 길이야말로 내가 가야 할 길인데 수정할 수도 없고 변경될 수가 없다. 절대로 취소할 수 없다. 그러니까 사탄아, 내 뒤로 물러가라. 여러분, 우리가 때때로 주님을 섬긴다는 열심이 있어요. 그런데 우리의 열심이 때로는 그 열심이 오히려 하나님의 일을, 그리스도의 일을 거역할 때가 있다는 걸 알아야 됩니다. 그것은 왜냐하면 예수님이 베드로 보고 하나님의 일은 생각지 아니하고 사람의 일을 생각하는도다. 여러분, 지금 마귀는요, 베드로를 이용해서 예수께서 이 구원의 행진 십자가의 길을 가는 것을 방해하려고 합니다. 여러분, 그리스도의 길 가는 것을 막는 것은 결국 사탄의 계략이지요. 사탄의 계략에 넘어가는 거예요. 그런데 우리가 이걸 잘 모르죠. 어떻게 보면 베드로가 얼마나 열심히 있어요. 주님을 사랑하는 것처럼 보이지만 그의 열심은 사람의 열심의 일이 아니었습니다. 하나님의 일은 무엇입니까? 고난의 길입니다. 십자가의 길입니다. 죽음의 길이에요. 사람의 일은 뭐예요? 를 회피하는 것입니다. 죽음을 멀리하는 것입니다. 죽음이 두려운 것입니다. 그러니까 현실에 안주하고 편안하게 쉽게 부담 없이 신앙생활하는 겁니다. 박수는 괜찮아요. 칭찬도 좋아해요. 사람들의 인기와 명예도 있으면 좋겠어요. 그러나 그것은 다 내 욕심을 취하려고 하는, 나의 만족과 나의 기쁨만을 추구하려고 하는 사람의 일이라고 예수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예수님 계속 말씀하십니다. 이 말씀을 하신 뒤에 오늘의 말씀 8장 34절에서 누구든지 나를 따라오려거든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를 것이니라.
너희들 날 따른다고 하고 나에게 오지 않았느냐? 그러면 단호한 결단이 있어야 된다. 단호한 태도가 있어야 된다 말씀하신 거예요. 여러분, 예수를 따르는 것은 당연한 일이고 그건 우리가 가야 할 길이고 제자들이 가야 할 길입니다. 우린 예수의 제자예요. 예수님 가신 길을 가야 합니다. 말씀하셨어요. 자기를 부인하라. 자기를 부인한다는 것은 포기하는 걸 말합니다. 도대체 뭘 포기해요? 고집도 포기하고 욕심도 포기하고 명예도 포기하고 재산도 포기하고 내 자랑도 포기하고 주님을 위해서 포기할 수 있어야 돼요. 그러나 오늘날 그리스도인들은 내 것은 포기하지 않으려고 하거든요. 자기를 부인해야 합니다. 내가 가지고 있는 생각이나 또는 나의 모든 인기나 내가 살아가는 세상을 기꺼이 포기하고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를 것이냐 그랬어요. 자기 십자가입니다. 여러분, 요한복음 19장 17절 말씀에 보면 예수께서 자기 십자가를 지시고 해골의 곳이라는 곳으로 나가시다 그랬어요. 자기 십자가를 지시고, 물론 당시의 죄수들은 자기가 져야 할 십자가를 지고 형장까지 가잖아요. 그리고 그 십자가에 달리는 거예요. 예수님도 자기 십자가를 지셨어요. 예수님이 자기의 십자가를 지셨다고 하는 것은 그것은 바로 예수님이 자발적으로 십자가를 지셨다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책임을 지고 모든 짐을 대신 짊어지고 졌다는 뜻입니다. 예수님께서 사명으로 십자가를 지셨다는 뜻입니다. 이게 중요한 거예요. 자기 십자가예요. 헨리 수소라고 하는 아주 우리 기독교 역사에 많은 사람에게 감동을 주었던 그리스도인이 있습니다. 이 사람에게 한 그리스도인 여성이 찾아와서 상담을 하는 거예요. 이게 무슨 상담이냐면 자기가 예수께서 십자가에서 죽으신 그 고통을 느끼고 싶어서 어떻게 하면 될까 고민하다가, 아, 금욕 생활을 하자. 다시 말하면 자기 몸을 학대하는 거예요. 먹지 않고 마시지 않고 그리고 또 몸을 계속 괴롭힌 거예요. 자기 몸을 학대하고 괴롭히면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고난당하신 것을 어느 정도 내가 느낄 수 있어서 내가 신앙생활을 더 온전히 할 수 있다. 예수님의 십자가의 고통을 체험하고 싶다. 얼마나 그러면서 자기 몸을 학대했는지, 학대하면 할수록 신앙생활의 만족이나 십자가의 감격과 감동이 없다고 상의하러 왔습니다. 상담하는 그에게 이 수소가, 아하, 이 여성이 잘못됐다는 걸 알아요. 예수께서 누구든지 나를 따라오려거든 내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를 것이니라 그렇게 말씀하지 않았어요. 자기 십자가, 바로 그 여인의 십자가를 져야지 예수님 걸 져서를 지려고 해서는 안 된다는 것을 알려주었습니다. 이게 매우 중요한 일입니다. 여러분, 예수께서 지신 십자가는 그 당시 예수님 전에도 없었고 예수님 후에도 없고 그건 예수님만이 지셔야 되는 예수님의 십자가입니다. 그러면 오늘의 십자가는 지금 여기서 내가 져야 되는 것이지요. 집사님이 대신할 수도 없고 남편이 대신할 수도 없고 아내가 대신할 수도 없어요. 그런데 우리가 무슨 생각을 하냐면, 내가 이 십자가를 내려놓으면 나는 좀 내려놓고 누군가가 부담했으면 좋겠다, 누군가가 져야 했으면 좋겠다. 그렇지 않습니다. 예수를 따르는 사람 모두는 각각 자기의 십자가입니다. 세상에는 수많은 십자가가 있지만 그 십자가가 동일하지는 않습니다. 예수님은 그 당시 예수님이 져야 할 십자가를 지신 것이고, 오늘 우리가 져야 할 십자가는 나의 십자가인 거예요. 목사의 십자가가 있고 집사, 장로, 개개인의 십자가 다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우린 그 십자가를 안 지려고 해요. 너무 힘들다, 너무 어렵다, 왜 이걸 날 부담스럽게 하느냐. 물론 고난당하고 어려움 당하고 시련 환난 온다고 다 그게 십자가가 아니라, 예수님 분명히 말씀했잖아요. 나와 복음을 위하여 자기 목숨을 잃는 자, 자기 목숨을 버리는 자. 그리스도와 복음을 위해서 고난당하는 것이 십자가지, 우리가 웬만하면 다 어려운 걸 자기 십자가라고 그래요. 여러분, 자기가 잘못해서 자기가 어려움 당하는 건 십자가가 아닙니다. 그건 내 실수로 인한 혹은 내 잘못으로 인한 고난이지요. 진정한 의미의 고난은 그리스도와 복음을 위해서 당하는 고난. 그러니까 그리스도와 복음을 위해서 십자가를 지고 주님을 따르기 위해서는 당연히 그 짐은 내가 져야 하는 것입니다. 각각의 십자가, 자기의 십자가, 내가 주님을 섬기면서 주님을 위해서 받아야 될 고난의 짐, 이것이 바로 십자가의 길이고 이것이 바로 내 십자가고 오늘 내가 져야 할 십자가인 것을 명심하시기 바랍니다. 누구도 나의 십자가를 대신 져줄 수도 없고 대신 져서도 안 됩니다. 주님 말씀하셨어요. 누구든지 자기 목숨을 구원하고자 하는 사람은 잃을 것이요, 자기 목숨을 나와 복음을 위해 자기 목숨을 잃는 자는 구원하리라. 이것이 십자가의 길이에요. 여러분, 십자가를 진다는 것은 고난당한다 이 정도가 아니라 십자가는 곧 죽음입니다. 바울이 나는 날마다 죽노라 그랬어요. 내가 날마다 십자가를 진다는 것입니다. 내가 죽으면 생명을 얻게 되잖아요. 내가 십자가의 길을 가야만 부활의 생명이 주어지게 되어 있습니다. 이것이 십자가의 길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가 어떻게 하면 그 주님이 가신 길을 더 생각하고 그 고난을 감사하며 감격해하며 주님의 고난 그 길을 우리도 갈 수 있을까를 생각하면서 사수하시고, 그 고난의 계절 가운데 마지막 주님께서 종려주일날 예루살렘에 입성하시고 한 주간 동안 고난받으신 것을 생각해서 고난주간이 있고, 그 고난주간에 우리가 새벽을 깨워 기도하고 성만찬의 날 성찬식을 하고 또 성금요일 주님께서 십자가에서 죽으신 날을 기념해서 우리가 기도회를 갖는 것은 주께서 가신 십자가의 길을 우리는 더 진지하게 그리고 더 뜨거운 마음으로 십자가를 사랑하고 그 십자가, 오늘 주어진 나의 십자가를 내가 지겠다고 하는 결단을 가지고 우리가 이러한 기도회를 갖게 되는 것입니다. 십자가의 길을 가야 부활과 생명의 영원한 길을 걸어갈 수 있습니다. 그리스도와 복음을 위하여 목숨을 잃는다고 하는 그런 각오와 결단으로 이 십자가의 길을 평생토록 걸어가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